네, 안녕하세요. 머랭하맨의 머랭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옥상에서 찍는 이유는 또 집으로 먹은 시켜 먹을 거라서 그래요. 아무튼 제주 도민들 중에서도 요즘 혼자 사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디 횟집 가서 먹기 좀 뭐할 때 회를 포장 혹은 배달해서 먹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근데 제가 배달의 민족 어플을 보던 도중에 리뷰가 사백 개가 넘는 업체인데 별점이 사 점 구 점, 거의 만점을 거의 다 줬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저도 거기서 몇 번 시켜 먹어갖고 먹었을 때 그런 구성 같은 게 괜찮아서 무엇보다 회도 맛있어서 여기서 오늘 시켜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회 전문점이란 곳에서 도다리와 연어 반반 일에서 이 인용 시켰습니다. 이제 올 거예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배, 회가 왔습니다. 아이고, 짠. 우선 이렇게 상추, 백김치, 회, 김, 양파, 이건 연어를 아마 같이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초밥용 밥, 초장, 고추와 마늘, 그리고 된장, 와사비, 어, 연어, 타르타르 소스. 구성 일단 뭐 하나 빠지지 않는 구성이죠. 그죠? 그리고 이 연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기에도 딱 좋은 연어라는 느낌이 딱 들고, 이 도다리, 도다리도 되게 두툼하게 썰어주셨어요. 두툼하고 좀 넓게. 자, 이렇게 먹을 준비가 다 됐습니다. 집에서 이렇게 신선하고 좋은 회, 이렇게 좋은 구성을 이십 분, 삼십 분 만에 받아볼 수 있다니 세상 참 좋아졌죠. 일단 간장 와사비 좀 풀고, 좀 많이 푸는 걸 좋아해가지고 도다리를 약간 두툼하게 썰어주셨어요. 이 친구를 간장에. 개맛있어요. 일단 여기가 이렇게 구성만 좋은 게 아니고 회 자체가 되게 맛있는 회들을 배달해줘요. 이 도다리는 약간 그 꼬들꼬들한 느낌이 중요한데 그 꼬들꼬들한 느낌이 너무 잘 살아있고 약간의 그 지방 맛이 살짝살짝 나는 그런 도다리 맛입니다. 아, 여긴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화로로 썰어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꼬들꼬들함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드로 주신 백김치도 되게 아삭아삭하고 맛있고요. 행복하다. 그 다음에 연어. 아, 연어 이거 보세요. 아, 그냥 이거 진짜 연어, 그냥, 그냥 이건 색깔 그라데이션만으로도 되게 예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 지방층 진짜 오졌다. 많은 후기들이 이미 증명하고 있는 곳입니다. 오졌다. 좀 듬뿍 찍어야 돼요, 이거.
음, 너무 맛있어. 일단 몇 개만 말을게요. 몇 개만. 아, 이렇게 큼지막하고 좀 두텁게 썰어준 도다리를 얹고 그러면 그냥 그대로 바로 초밥이죠. 간장에 칵 찍어가지고. 아, 진짜 이렇게 막 오버하는 게 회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아, 아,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서 또 그냥 아주 별거 아니지만 같이 주는 것만으로도 아, 여기 좋다라고 생각되게 하는 게 또 이런 김이죠, 김. 그리고 이런 넓은 김에 한번 그냥 싸서 먹어볼게요. 그래서 주신 초밥밥을 넣고 김치도 좀 넣고 도다리회도 이번에 초장에 팍 찍어가지고 된장에 찍은 고추 쫙. 아, 보기만 해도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어. 사실 상추에도 싸 먹어야 되지만 저는 상추 회 먹을 때 상추 싸면 안 먹기 때문에 안 먹을게요. 죄송해요. 아, 회를 배달해주는 곳이라면 회가 일단 맛있어야 돼요. 회 맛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서 배달해주는 곳 중에 여기가 좋다라고 생각되는 이유는 다른 구성들이죠. 근데 이런 구성이 좋아가지고 저는 집에서 혼자 회를 먹고 싶을 때 종종 여기서 시키곤 하고 다른 사람들도 여기를 좋게 느끼기 때문에 그렇게 별점이 높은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무튼 저희는 계속 먹을 거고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회 배달하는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맛집, 맛있는 맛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